예. 사모님, 요 기계로 오늘 작업을 했어요, 제가. 근데 사모님 이쪽으로 한번 와봐요. 이거 봐요. 테스트 할 거예요, 테스트 이제. 자, 발사. 아까는 물이 막 넘쳤거든요. 이거 물이 엄청 세요, 지금. 물 잘 내려가죠? 자, 사모님 이거 봐요. 아니, 그거 가져와야 돼. 자, 바닥에 봐요. 잘 내려가잖아요. 물 깨끗하죠? 이건 집에서 나오는 물. 집에서 나오는 물이 이쪽으로 정화조로 가잖아요. 잘 흘러가죠? 예, 바닥까지 싹 보이잖아요. 그리고 사모님 여기 청소 다 했어요. 여기 주차장에. 자, 저희는 하수구 전문 업체고요. 하수구 막힘, 변기 막힘, 시포대 막힘, 정화조 막힘 다 뚫어버립니다. 제가 오늘 다 뚫어봤어요. 하수구 맥가이버입니다. 감사합니다.